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녹색구매지원센터입니다. 여기서는 친환경 소비교육과 전시, 판매도 하며 여러분에게 재밌고 유익한 인형극도 보여주고요. 또 재미있는 시장놀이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재밌고 유익한 인형극을 보여줄 건데요. 제목은 환경마크몬과 떼써부리입니다. 어떤 연극일지 궁금하죠? 빨리 볼게요.
친구들, 안녕? 난 떼써부리를 물리친 환경마크몬에게 고맙다는 말을 하려고 해. 환경마크몬, 떼써부리를 떼어내줘서 정말 고마워.
고맙긴. 떼써부리가 친구들을 괴롭히면 언제든 나를 불러줘. 나의 도움으로 친환경 소비를 하는 친구가 많아져서 지구가 건강해지면 좋겠어. 그럼 난 갈게. 안녕.
환경마크몬아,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환경이야. 반가워. 나에게는 부모님이 모르는 비밀 친구가 있어. 친구들한테 말해줄까? 그건 바로 소비몬 왕국에서 온 그린왕이야. 내가 물건을 살 때 아무거나 사지 않고 친환경 소비를 해서 나와 친한 친구가 되었어. 그린왕과 친구가 된 나는 그린왕을 도와서 친구들을 괴롭히는 못된 몬스터들을 무찌르고 다니고 있지. 오늘은 나와 동생에게 찾아온 못된 몬스터를 무찌른 이야기를 들려줄게. 친구들아, 잘 들어봐.
여러분, 환경이 얘기 잘 들었나요? 이번에는 누가 나올지 궁금하죠? 바로 환경이 동생 파랑이가 나올 거예요. 파랑이 나와라!
이야! 누나, 누나, 누나! 여기 좀 봐! 장난감이 엄청 많다! 눈누난나, 눈누난나. 어? 이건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와, 좋다.
그래, 나도 장난감을 보니까 너무 좋다. 그런데 오늘은 장난감을 사지 않기로 엄마랑 약속했잖아.
알아. 하지만 장난감을 보니까 갖고 싶은 걸.
네가 그런 마음을 가지면 떼써부리가 좋아할 텐데. 안 돼! 떼써부리가 동생에게 가고 있어!
동생아, 빨리 장난감을 사달라고 졸라.
누나, 누나. 나 이거 딱 하나만 사줘. 하나만. 딱 하나만 사줘. 응?
이런, 옆에서 장난감을 사달라고 떼써부리가 부추기고 있네?
아, 나 이거 사줘. 응? 이거 사줘. 나 갖고 싶단 말이야. 하나만 사줘.
안 되겠다. 떼써부리를 이길 수 있는 더 강력한 몬스터가 필요해. 그린왕에게 물어봐야겠군. 친구들, 우리 함께 그린왕을 불러볼까요? 그린왕 도와주세요! 그린왕 도와주세요!
이번에는 환경이의 비밀 친구 그린왕을 불러볼 거예요. 그린왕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날 불렀어? 아, 이런. 동생에게 우리 왕국의 골칫덩어리 떼써부리가 붙어있군. 떼써부리는 우리 친구들이 필요 없는 물건을 사달라고 떼를 쓰게 만드는 못된 몬스터야. 떼써부리를 떼어내기 위해서는 우리 왕국에 살고 있는 환경 마크몬이 와야만 해. 친환경 몬스터를 부르려면 우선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한데, 친구들! 도와줄 수 있지? 몬스터를 부르기 위해서는 친환경 소비에 대해 알아야 해. 친환경 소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아프지 않은 방법으로 만든 물건을 사는 거야. 친구들, 친환경 소비가 무엇인지 알겠어? 좋아. 그럼 떼써부리를 이길 수 있는 힘센 환경 마크몬을 불러보자. 큰 소리로 날 따라해봐. 나와라, 환경 마크몬!
이번에는 여러분이 불러준 환경마크몬을 불러볼 거예요. 환경마크몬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머리를 잘 봐주세요. 맞아요. 여러분들이 샴푸할 때 쓰는 샴푸통으로 만들었어요.
오, 친구들의 우렁찬 목소리에 환경 마크몬이 나타났어. 하지만 환경 마크몬은 아직 힘이 부족해. 환경 마크몬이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해. 친구들, 날 도와줄 수 있지?
그럼 앞에 바구니에서 환경 마크몬에게 그려져 있는 환경 마크를 찾아 주머니에 넣어줘. 환경 마크는 지구가 아프지 않은 방법으로 물건을 만들었다는 표시야.
환경마크몬에게 환경마크를 넣어줄게요.
다들 고마워. 이제 환경 마크몬을 환경이에게 보낼게. 친환경 소비 얍! 다시 한번 크게 친환경 소비 얍!
떼써부리, 네가 동생에게 떼를 쓰게 만들고 있지? 우리에게 혼나기 전에 어서 동생에게서 떨어지는 게 좋을 거야.
흥, 싫어. 이게 얼마나 재미있는데. 부모님이 당황하는 모습도 재미있고, 그래서 결국 얻어내는 것도 많단 말이야. 싫어!
그렇게 물건을 졸라서 사면 좋지 않아. 왜 그런지 알아, 우리 친구들? 물건을 졸라서 사면 어떤 점이 안 좋은지 떼써부리에게 알려줄래?
물건을 졸라서 사면 어떤 점이 안 좋은지 말해볼까요?
잘 봐. 우리 친구들도 너의 문제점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 그러니 이제 동생에게서 떠나! 친구들, 다 같이 외쳐볼까? 친환경 소비 얍!
싫어. 아직 장난감 자동차 못 얻어냈단 말이야. 아, 싫어, 싫어. 싫다고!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친환경 소비 얍!
친환경 소비, 얍!
안 돼! 도망가자!
여러분의 도움으로 떼써부리가 도망갔어요. 여러분, 잘했어요.
응? 누나, 내가 왜 여기 이러고 있어? 이 장난감은 뭐지?
동생아, 이 자동차가 정말 너에게 필요한지 곰곰이 생각해봐.
그래, 이 자동차는 환경 마크가 없어. 지구를 아프게 해서 만든 것일 수도 있고.
아, 환경 마크몬 말이 맞아. 여기에는 환경 마크가 없네. 맞아. 이거랑 비슷한 자동차가 집에도 있어. 그리고 오늘은 장난감을 사지 않기로 부모님과 약속한 날이야.
와, 동생아, 참 잘했어. 환경마크몬아, 고마워. 너 덕분에 동생이 친환경 소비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어.
친구들, 어떤가요? 여러분이 앞으로 물건을 사기 전에 그것이 꼭 필요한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물건을 살 때는 환경 마크가 있는 것을 고른다면 여러분은 친환경 소비를 하는 거예요. 앞으로 친환경 소비를 하기로 약속할 수 있죠? 다 같이 친환경 소비 약속!